안녕하세요, 고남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만 사 년 반이 넘었는데요. 그동안 많은 취업준비생분들을 만나고 또 많은 취업준비생분들에게 컨설팅을 제공하면서 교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 이유는 대학기관 같은 데서 강의를 할 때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자기소개서 작성책이라든지 면접 방법에 대한 교재를 정말 많이 구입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런 교재들은 아무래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변화되고 변경되는 이슈들을 반영하기가 어렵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. 그래서 정의적인 취업 교재가 아닌 취업준비생에게 필요한 문제집 형식의 교재를 출판하겠다는 목표가 옛날부터 계속 있었거든요. 근데 최근에 제가 멘토고남이 취업 문제집을 출판하게 되어서 여러분들께 홍보도 드리고 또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나눔도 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간단하게 제 책은 일 편과 이 편이 우선 발행이 되어 있고요. 잡서치 워크북이라고 이렇게 책 제목을 만들어 봤어요. 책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내부에 있는 몇 가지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컨텐츠 자체는 마인드맵 그리기라든지 영상을 만들겠지만 멘토고남이가 새롭게 정의하는 엠비티아이 이런 부분들도 있고 면접 기출 이런 식으로 해서 상사의 부당한 지시라든지 밸런스 게임, 어떤 걸 논리적으로 글을 쓸 수 있는지, 뭐 직장 용어 알아보기와 같은 취업준비생분들에게 필요한 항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작성을 해보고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멘토고남이의 멘토링이 담긴 피드백 드리는 그런 식으로 말 그대로 문제집 형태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정말 취업준비생이 필요한 것들을 요약해서 담겨 있으니까요. 어, 책 페이지 자체는 삼십이 페이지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이 교재를 통해서 많은 발전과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이 보고 어, 괜찮다 싶으시면은 어, 구매까지 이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우선 구매 링크 같은 경우에는 저희 멘토고남이 스마트 스토어 링크를 영상 더보기에 이렇게 달아둘 건데요. 어, 일단은 구매하시기 전에 이벤트를 통해서 무료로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네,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가 일 편, 이 편을 이렇게 패키지로 합쳐서 다섯 분에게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벤트 신청 방법 같은 경우에는 자소서 첨삭을 해보신 분들은 조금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저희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셔야 되는데요. 댓글에는 내가 지금 취업 준비를 얼마나 했고 혹은 이 교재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댓글 이후에 저희 멘토고남이 네이버 카페에 가입되신 분들은 글 작성하시면 되고, 아니신 분들은 카페에 가입하신 다음에 어, 이벤트 참여 카테고리에 이벤트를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 이벤트 신청할 때도 저희가 간단하게 폼을 드릴 테니까 내가 이제 왜 필요한지 혹은 댓글에 대한 캡처 부분, 좋아요와 구독한 화면에 대한 캡처 부분은 필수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이 이번 이벤트 신청하셔서 해당 문제집 받아가시고 또 좋은 후기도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일 편, 이 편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취업준비생들이 보다 조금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문제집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점점 이런 문제집을 출판하고 제작할 예정이니까요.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주변에도 많이 홍보해서 이런 좋은 책들 친구들과 같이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영상뿐만 아니라 쇼츠라든지 제 인스타그램의 릴스와 같은 부분으로도 조금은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테니까 멘토고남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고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